호흡에 대해서 명상할 때 잘 해야 된다, 또는 깊게 해야 된다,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음.
그런데 내가 그렇지 못했을 때, 호흡이 얕거나 호흡이 불규칙하거나 힘듦을 느꼈을 때, 또 많은 명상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시작하시는 분들은 내가 또 잘 못하나 보다, 명상은 나랑 안 맞고 부족하고 잘못됐나 보다라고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사실 시작할 때 깊게 연습을 하는 이유 자체는 나의 신경계를 낮추고 조금 안정화시키기 위해서, 릴렉스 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, 실제로 호흡을 막 명상하는 내내 잘 할 필요는 없거든요. 훨씬 더 호흡에 대해서 주의 기울임이나 알아차림 쪽으로 훨씬 더 포커스를 맞춰서 명상을 하시는 방향이 맞는데, 그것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호흡이 또 답답함을 느꼈을 때도 이것에 대해서 다른 방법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, 다른 옵션들을 같이 찾아볼 수도 있는 시간이고요.
그러니까는 명상하면서 그 호흡 답답하시다고 호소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많아요. 진짜 많아요.
예, 예. 특히 그러니까 막 배로 호흡해야 된다, 복식 호흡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막 가슴이 답답해서 복식은커녕 배로 호흡이 내려가는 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고 그냥 가슴에서 턱턱 계속 막혀서.
맞아요. 여기에서 막힌다고 하시는 분들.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이게 명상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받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, 우리가.
그리고 음, 음,
이거를 올바르게 이제 안내를 못 받으면 또는 여기에 대해서 이런 소통이 없으면 그냥 다 이런가?
음,
뭐 나만 이런가? 뭐 이러다가 아, 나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되지? 뭐 그러다가 이제 막 포기하게 되고 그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.
그리고 또 복식호흡 하실 때 아까 그러신 분도 있지만 진짜 배가 움직여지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배가 너무 경직되고 긴장해서 복식호흡을 할 때 복부를 부풀리고 수축시키는 그 감각조차가 안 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
아.